안녕하세요. 밤이 깊었네요. 오늘 하루도 고생 많으셨죠? 편안하게 쉬면서 오늘 밤 따뜻한 옛날 이야기를 들어보세요. 바깥에는 눈이 소복이 쌓이고 방 아랫목은 따끈하니 이야기 나누기 딱 좋은 밤입니다. 옛날 옛적에 호랑이가 담배 피우던 그 시절보다 조금 더 가까운 조선시대의 어느 깊은 산골 마을 이야기랍니다. 마을에서 가장 큰 기와집인 최부자 댁은 며칠 전부터 잔치 준비로 눈코 뜰 새 없이 분주했습니다. 대문에는 경사를 알리는 청사초롱이 화려하게 내걸렸고 고소한 기름 냄새와 떡지는 김이 담장을 넘어 온 동네로 퍼져나갔지요. 하인들은 이리저리 뛰어다니며 비단을 나르고 술독을 옮기느라 땀을 뻘뻘 흘렸습니다. 곧 있을 최부자의 독자 민석 도령의 혼례 때문이었습니다. 민석 도령은 얼굴은 반듯하나 성정이 오만하여 아랫사람 알기를 우습게 아는 위인이었습니다. 하지만 그 떠들썩한 웃음소리가 닿지 않는 집안 가장 구석진 곳 외양간에는 칠흑 같은 어둠만이 웅크리고 있었습니다. 그곳에는 짐승들의 거친 숨소리와 섞여 남들보다 등 하나가 더 솟아오른 사내 덕구가 집단을 썰고 있었지요. 사람들은 그를 덕구라 부르기보다 꼽추 혹은 마굿간 귀신이라 부르며 피했습니다. 툭 튀어나온 등과 절뚝거리는 다리 때문에 그는 늘 사람들의 시선 밖으로 밀려나 그림자처럼 살아야만 했습니다. 그의 얼굴은 고된 삶의 풍파로 굵은 주름이 패어 있었으나 눈동자만큼은 소처럼 맑고 깊었습니다. 모두가 잠든 깊은 밤, 덕구는 품속에서 작은 나무 토막 하나와 낡은 조각칼을 꺼냈습니다. 투박하고 거친 손이었지만 그 손끝이 나무에 닿을 때마다 죽어있던 나무 토막은 놀랍게도 생명을 얻었습니다. 덕구는 도령의 앞날에 복이 깃들기를 바라는 마음을 담아 한 쌍의 원앙을 깎고 있었습니다. 비록 천한 신분이고 흉한 몰골을 가졌지만 도령을 섬기는 마음만은 진실했기에 차가운 손을 입김으로 호호 불어가며 정성을 다해 깃털 하나하나를 새겨 넣었습니다. 그때였습니다. 삐그덕거리는 소리와 함께 외양간 문이 거칠게 열리더니 술기운이 오른 민석 도령이 들어닥쳤습니다. 그는 덕구의 손에 들린 목각 원앙을 낚아채듯 빼앗아 들고는 혐오스럽다는 듯 얼굴을 일그러뜨렸습니다. 덕구가 황급히 무릎을 꿇으며 혼례를 축하드리고 싶어 만들었다고 더듬거리며 말했지만 도령에게 그 말은 들리지 않는 듯 했습니다. 도령은 덕구를 내려다보며 차가운 비웃음을 흘렸습니다. 재수 온 붙게 어디 천한 놈이 감히 내 혼례 물건에 손을 대느냐며 도령은 불같이 화를 냈습니다. 흉측한 손으로 만진 물건은 부정탄다며 그는 정성껏 깎은 원앙을 바닥에 내동댕이치고 가죽신을 신은 발로 무참히 지식여버렸습니다. 그것도 모자라 수행하인들을 불러 덕구의 굽은 등을 몽둥이질하게 했습니다. 억울하다는 말 한마디 못한 채 매질을 당하는 덕구의 신음소리가 차가운 밤 공기 속으로 흩어졌습니다. 매타작이 끝난 뒤 하인들과 도령이 모두 떠나고 다시 외양간에는 적막이 찾아왔습니다. 차가운 흙바닥에 홀로 남겨진 덕구는 욱신거리는 몸을 이끌고 기어가 산산조각이 난 목각 원앙의 파편들을 떨리는 손으로 주워 담았습니다. 갈라진 나무 토막은 마치 찢어진 그의 마음과도 같았습니다. 눈에서는 뜨거운 눈물이 흘러내려 흙먼지 묻은 볼을 타고 흘렀지만 그는 소리내어 울지 않았습니다. 그저 가슴 깊은 곳에서 터져나오는 비통함을 억누르며 부서진 나무 조각을 품에 안고 웅크릴 뿐이었습니다. 혼례를 사흘 앞둔 날, 하늘은 아침부터 무겁게 내려앉아 있었습니다. 잿빛 구름이 채 부자댁 기와지붕을 집어삼킬 듯 덮쳐오더니 이내 굵은 눈발이 허공을 가르며 쏟아지기 시작했습니다. 마치 세상의 모든 소리를 지워버리겠다는 듯 눈보라는 거세게 몰아쳤고 마을 어귀의 당산나무조차 윙윙거리는 바람소리에 몸을 떨었습니다. 잔치 준비로 분주하던 하인들은 서둘러 멍석을 걷고 장독대를 덮느라 부산을 떨었지만 민석 도령은 사랑방 문을 활짝 열어둔 채 들이닥치는 눈바람을 보며 혀를 찼습니다. 귀한 날을 앞두고 날씨마저 심술을 부린다며 투덜거리는 그의 목소리에는 짜증이 잔뜩 묻어 있었습니다. 그때 대문 밖에서 희미한 인기척이 들려왔습니다. 누군가 얼어붙은 대문을 힘겹게 두드리고 있었습니다. 하인이 문을 열자 눈을 하얗게 뒤집어 쓴 노승 한 명이 지팡이에 의지한 채 서 있었습니다. 승복은 곳곳이 해져 살갗이 비쳤고 집시는 닳아 발가락이 꽁꽁 얼어 터져 있었습니다. 노승은 합장하며 하룻밤 재워주기를 청했습니다. 이 추위와 눈보라 속에서 더는 걸음을 옮길 수 없으니 처마 밑이라도 좋으니 잠시 쉬어가게 해달라는 간곡한 부탁이었습니다. 하지만 그 소란을 듣고 나온 민석 도령의 눈매가 사납게 치켜 올라갔습니다. 도령은 대뜸 하인에게 소금을 가져오라 호통을 쳤습니다.
경사스러운 혼례를 코앞에 두고 웬 거지가 찾아와 부정을 타게 하느냐며 노발대발했습니다. 그는 노승이 내민 동냥 바가지가 마치 자신의 재물을 앗아갈 불길한 징조라도 되는 양 혐오스러워했습니다. 썩 꺼지지 않으면 몽둥이 찜질을 해주겠다는 도령의 서슬 퍼런 위협에 노승은 아무런 대꾸 없이 깊은 눈으로 도령을 한번 응시하고는 쓸쓸히 돌아섰습니다. 닫히는 대문 뒤로 소금 한 바가지가 허공에 뿌려졌고 하얀 소금 알갱이는 눈밭에 흩어져 흔적도 없이 사라졌습니다. 이 모든 광경을 마구간 구석에서 지켜보던 덕구의 가슴이 쿵 내려앉았습니다. 자신 또한 평생을 천대받으며 살아왔기에 문전박대를 당한 노승의 뒷모습이 남의 일 같지 않았습니다. 덕구는 주위를 살피며 조심스럽게 뒷문으로 빠져나갔습니다. 눈보라 속으로 사라져가는 노승의 흐릿한 그림자를 쫓아 그는 절뚝거리는 다리로 눈밭을 헤치고 달렸습니다. 마을 어귀 정자나무 아래 웅크리고 있는 노승을 발견한 덕구는 말없이 그의 옷자락을 잡아끌었습니다. 따뜻한 아랫목은 내어줄 수 없어도 바람을 피할 수 있는 자신의 누추한 거처라도 나누고 싶었습니다. 덕구는 노승을 몰래 마구간으로 데려와 마른 짚을 두툼하게 깔아 자리를 마련해 주었습니다. 소의 따뜻한 입김이 감도는 그곳은 바깥의 칼바람보다는 한결 아늑했습니다. 덕구는 자신의 저녁밥으로 나온 식은 밥덩이와 김치 조각을 노승 앞에 내밀었습니다. 배가 고팠던 자신도 침이 넘어갔지만 떨고 있는 손님을 위해 기꺼이 굶주림을 참아냈습니다. 노승은 덕구의 얼굴과 그가 내민 초라한 밥상을 번갈아 보더니 빙그레 미소를 지으며 천천히 밥을 씹어 넘겼습니다. 허기를 채운 노승의 시선이 마구간 한 구석, 지푸라기 속에 반쯤 파묻힌 부서진 나무 조각들에 머물렀습니다. 며칠 전 도령이 짓밟아버린 목각 원앙의 잔해였습니다. 노승은 조용히 다가가 조각난 날개 하나를 집어들었습니다. 거친 나무 표면에 섬세하게 새겨진 깃털의 결을 손끝으로 더듬어 보던 노승의 눈빛이 달라졌습니다. 그는 덕구를 바라보며 나직하게 물었습니다. 이 나무에 생명을 불어넣으려 했던 이가 바로 자네인가 하고 말입니다. 덕구는 부끄러움에 고개를 숙이며 자신의 굽은 등을 감추려 했습니다. 흉측한 몸을 가진 자신이 감히 아름다운 것을 만들려 했던 것이 죄라며 도령님의 말씀대로 더러운 손이 다 물건을 망친 것이라고 자책했습니다. 하지만 노승은 고개를 저으며 덕구의 거친 손을 자신의 두 손으로 감싸 쥐었습니다. 겉모습은 껍데기에 불과하며 진정으로 귀한 것은 그 안에 담긴 마음의 빛깔이라고 말해 주었습니다. 노승의 따뜻한 손길과 위로에 덕구에 얼어붙었던 마음 한구석에서 뜨거운 무언가가 울컥 솟아올랐습니다. 밤이 깊어가고 눈보라 소리가 자장가처럼 들려올 무렵 덕구는 노승의 곁에서 깜빡 잠이 들었습니다. 이튿날 아침 덕구가 눈을 떴을 때 노승은 이미 온데간데 없었습니다. 지푸라기 위에는 노승이 앉았던 흔적만이 남아있었고 그 자리에는 투박하지만 기품이 느껴지는 작은 나무 상자 하나가 놓여 있었습니다. 상자 위에는 혼례 선물이라는 글귀가 적힌 쪽지가 붙어 있었습니다. 덕구는 그것이 노승이 도령님을 위해 남긴 귀한 선물이라 생각하여 조심스럽게 상자를 들고 안채로 향했습니다. 마당에서 눈을 치우던 하인들이 덕구를 발견하고 웅성거리는 사이 사랑채에서 나온 민석 도령이 덕구의 손에 들린 상자를 발견했습니다. 도령은 밤새 몰래 들어왔던 거지가 두고 간 것이라는 덕구의 설명은 듣지도 않은 채 상자의 생김새가 예사롭지 않자 냉큼 빼앗아 들었습니다. 도령은 그 안에 금은 보화라도 들어있을 것이라 기대하며 탐욕스러운 손길로 상자 뚜껑을 열어젖혔습니다. 그러나 상자 안은 텅 비어 있었습니다. 그저 맑은 나무 향기만이 희미하게 피어올랐을 뿐 눈에 보이는 재물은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기대가 컸던 만큼 도령의 실망은 분노로 바뀌었습니다. 그는 덕구의 멱살을 잡고 네 놈이 노승과 짜고 내용물을 빼돌린 것이 분명하다며 길길이 날뛰었습니다. 아니면 애초에 빈 상자를 들고 와 자신을 조롱하려 했던 것이냐며 덕구의 뺨을 후려쳤습니다. 덕구가 억울함을 호소하며 바닥에 머리를 대섰지만 도령의 귀에는 들리지 않았습니다. 도령은 재수없는 꼽추가 집안에 있으니 불길한 일만 생긴다며 당장 짐을 싸서 나가라고 고함을 질렀습니다. 혼례를 앞두고 액겜을 하는 셈칠 테니 다시는 내 눈앞에 띄지 말라는 도령의 서슬퍼런 명령에 하인들은 덕구를 대문 밖으로 질질 끌고 나갔습니다. 덕구는 낡은 옷 보따리 하나만을 챙긴 채 여전히 눈보라가 몰아치는 허허 벌판으로 내동댕이 쳐졌습니다. 대문이 쾅하고 닫히는 소리가 등 뒤에서 울려 퍼졌고 덕구는 무릎까지 쌓인 눈밭 위에 홀로 남겨졌습니다. 갈 곳 없는 그의 앞에는 끝이 보이지 않는 하얀 절망만이 펼쳐져 있었습니다. 차가운 바람이 그의 굽은 등을 때렸고 덕구는 흐르는 눈물을 닦을 생각도 하지 못한 채 정처 없이 발걸음을 옮겼습니다. 눈보라가 휘몰아치는 산길은 지옥의 입구와도 같았습니다. 덕구의 발걸음은 점점 무거워졌고 감각을 잃은 다리는 제멋대로 꼬였습니다. 살을 에는 듯한 추위가 뼛속까지 파고들었지만 덕구의 마음속을 채운 것은 추위보다 더 시린 절망감이었습니다. 평생을 남을 위해 헌신했으나 돌아온 것은 멸시와 매질뿐이라는 사실이 그의 영혼을 얼어붙게 만들었습니다. 결국 덕구는 눈 덮인 산비탈 아래로 힘없이 쓰러졌습니다. 희미해지는 의식 속에서 그는 차라리 이대로 눈 속에 파묻혀 영원한 잠에 들기를 바랐습니다. 세상이 버린 목숨, 거두어가는 이도 자연뿐이라 생각하며 그는 눈을 감았습니다. 얼마나 시간이 흘렀을까? 타닥타닥 장작 타는 소리와 함께 훈훈한 온기가 볼에 닿았습니다. 덕구가 힘겹게 눈을 떴을 때 그는 낡고 허름한 산신당 안에 누워 있었습니다. 천장에는 거미줄이 쳐져 있었지만 바닥에는 따뜻한 불기운이 감돌았습니다. 그리고 그 곁에는 며칠 전 외양간에서 만났던 그 노승이 앉아 묵묵히 불을 지피고 있었습니다. 노승은 깨어난 덕구를 보며 빙그레 미소를 지었습니다. 죽음의 문턱에서 자신을 구해준 이가 또다시 그 노승임을 깨닫고 덕구는 몸을 일으키려 했지만 노승은 손을 저어 그를 만류했습니다. 노승은 덕구에게 따뜻한 차 한 잔을 건네며 말문을 열었습니다. 자네가 가진 그 손은 짐승의 여물을 썰기 위해 있는 것이 아니라네. 나무 속에 숨어있는 영혼을 깨우기 위해 하늘이 내린 것일세. 덕구는 자신의 투박하고 상처투성이인 손을 내려다보았습니다. 흉물스럽다고만 생각했던 손이 다르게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노승은 산신당 구석에 놓인 뒤틀리고 옹이진 고목뿌리 하나를 덕구 앞에 놓았습니다. 그것은 마치 굽은 등을 가진 덕구의 모습처럼 기괴하고 못생긴 나무였습니다. 노승은 덕구의 눈을 똑바로 응시하며 말했습니다. 세상 사람들은 이 나무를 툇감으로밖에 쓰지 않겠지만 자네라면 이 안에 숨겨진 진짜 모습을 볼 수 있을 걸세. 껍데기에 현혹되지 말고 마음의 눈으로 나무를 보게나. 덕구는 떨리는 손으로 조각칼을 쥐었습니다. 처음에는 두려움이 앞섰지만 칼끝이 나무에 닿는 순간 기이한 전율이 흘렀습니다. 나무가 자신에게 말을 거는 듯 했습니다. 덕구는 홀린 듯 칼을 움직이기 시작했습니다. 눈보라치는 바깥 세상과는 단절된 채 오직 나무와 자신만이 존재하는 시간 속으로 빠져들었습니다. 그는 먹지도 자지도 않고 꼬박 사흘 밤낮을 나무와 씨름했습니다.
손가락에 물집이 잡히고 피가 배어 나왔지만 고통은 느껴지지 않았습니다. 옹이진 부분은 어머니의 주름진 눈가가 되었고 뒤틀린 뿌리는 자식을 감싸 안은 팔이 되었습니다. 덕구는 나무를 깎아내는 것이 아니라 그 안에 갇혀있던 슬픔과 사랑을 해방하고 있었습니다. 마침내 칼질이 멈추었을 때 그곳에는 세상의 모든 고통을 품어 안고도 미소 짓는 어머니의 형상이 서 있었습니다. 거칠고 투박하지만 보는 이의 눈시울을 뜨겁게 만드는 숭고한 아름다움이 그 안에 깃들어 있었습니다. 한편 최부자 댁은 혼례 전날부터 기이한 변괴에 휩싸였습니다. 잔치를 위해 준비한 사내진미가 하루아침에 시커멓게 썩어 문드러졌고 고소하던 기름 냄새 대신 역겨운 악취가 진동했습니다. 곳간을 열어보니 비단 옷감들은 좀벌레가 갉아먹어 걸레 조각처럼 변해 있었고 멀쩡하던 술독이 저절로 깨져 마당을 흥건하게 적셨습니다. 하인들은 공포에 질려 비명을 질렀고 민석 도령과 최부자는 이 믿을 수 없는 광경에 아연실색했습니다. 밤이 되자 상황은 더욱 악화되었습니다. 지붕 위에서는 정체를 알 수 없는 짐승의 울음소리가 들려왔고 바람소리는 마치 억울하게 죽은 귀신들의 통곡처럼 들렸습니다. 민석 도령은 방구석에 처박혀 이불을 뒤집어 쓴 채 벌벌 떨었습니다. 아무리 하인들을 닥달하고 무당을 불러 굿을 해도 변괴는 멈추지 않았습니다. 마을 사람들은 최부자 댁이 천벌을 받는 것이라며 수군거렸고 혼례를 위해 먼 길을 온 손님들도 하나둘씩 짐을 싸 돌아갈 채비를 서둘렀습니다. 가문의 명예가 땅에 떨어질 위기였습니다. 바로 그때 굳게 닫힌 대문 밖에서 목탁 소리가 은은하게 울려 퍼졌습니다. 하인이 급히 문을 열자 그곳에는 노승이 서 있었습니다. 노승은 당황해하는 최부자를 향해 일갈했습니다. 집안에 쌓인 독한 기운이 하늘에 노여움을 샀으니 겉만 번지르르한 가짜들은 이 재앙을 막을 수 없소. 오직 진실한 영혼이 담긴 물건만이 성난 기운을 잠재울 수 있을 것이오. 지푸라기라도 잡고 싶은 심정이었던 최부자와 민석도령은 노승에게 매달리며 제발 비방을 알려달라고 애원했습니다. 노승은 고개를 끄덕이며 뒤를 향해 손짓했습니다. 그러자 어둠 속에서 한 사내가 걸어 나왔습니다. 그는 더 이상 마구간 구석에 웅크려 있던 초라한 종놈이 아니었습니다. 깨끗한 무명옷을 입고 굽은 등을 있는 힘껏 펴고 당당하게 걸어오는 그 사내는 바로 덕구였습니다. 그의 손에는 하얀 천으로 감싼 무언가가 들려 있었습니다. 민석도령은 덕구의 모습을 보고 경악했습니다. 며칠 전 자신이 내쫓았던 그 천한 꼽추가 감히 대문 안으로 발을 들이는 것에 분노가 치밀었지만 집안꼴이 말이 아닌지라 차마 소리를 지르지는 못했습니다. 덕구는 주눅들지 않는 눈빛으로 도령과 최부자를 바라보았습니다. 예전 같았으면 머리를 조아리고 벌벌 떨었겠지만 지금 그의 가슴 속에는 자신이 깎아낸 작품에 대한 확신과 자부심이 가득 차 있었습니다. 노승이 말했습니다. 이 사람이 가져온 것이야말로 당신들이 잃어버린 마음이며 이 집안을 구할 유일한 열쇠입니다. 도령은 코웃음을 쳤지만 덕구가 천천히 걸어와 마루 위에 물건을 내려놓자 침을 꿀꺽 삼켰습니다. 긴장감이 감도는 가운데 덕구는 조심스럽게 하얀 천을 벗겨냈습니다. 천이 미끄러지듯 바닥으로 떨어지자 마침내 덕구의 피와 땀으로 빚어낸 목각상이 그 모습을 드러냈습니다. 그것은 화려한 금박도 매끄러운 내칠도 없는 투박한 나무 조각이었습니다. 그러나 옹이진 나무의 결을 그대로 살려 깎아낸 여인의 미소는 살아있는 사람보다 더 따스하고 인자해 보였습니다. 굽은 등과 거친 손을 가졌으나 자식을 위해 모든 것을 내어주는 어머니의 모습. 그것은 덕구가 평생 그리워하던 사랑 그 자체였습니다. 조각상이 드러나는 순간 기적처럼 집안을 감돌던 매캐한 악취가 사라지고 그윽한 나무 향기가 사랑채를 가득 채우기 시작했습니다. 사람들은 모두 숨을 죽이고 그 조각상을 바라보았습니다. 기괴한 울음소리를 내던 바람도 잦아들었고 검게 썩어가던 음식들 위로 다시 윤기가 돌기 시작했습니다. 마치 조각상에서 뿜어져 나오는 맑고 따뜻한 기운이 집안의 모든 부정한 것들을 씻어내는 듯 했습니다. 민석 도령은 멍하니 입을 벌린 채 자신이 그토록 멸시했던 종놈의 손끝에서 나온 것이라곤 믿을 수 없는 성스러운 기운에 압도당했습니다. 반면 도령이 혼례 예물로 준비했던 비단과 패물들은 그 고귀한 나무 조각 옆에서 빛을 잃고 한낱 돌덩이나 헝겊 조각처럼 초라해 보일 뿐이었습니다. 노승이 엄숙한 목소리로 침묵을 깼습니다. 보시오, 겉모습은 흉할지라도 그 안에 담긴 마음이 진실하면 이토록 아름다운 향기를 내는 법이오. 허나 비단옷을 입고 기와집에 산다 한들 그 마음이 오만하고 독하면 썩은 냄새를 풍길 수밖에 없는 것이 세상의 이치지요. 노승의 시선은 날카로운 비수가 되어 민석 도령에게 꽂혔습니다. 도령은 얼굴이 벌겋게 달아올라 고개를 들 수 없었습니다. 그 자리에 있던 하인들과 구경꾼들도 비로소 고개를 끄덕이며 수군거렸습니다. 진정으로 부끄러워해야 할 것이 무엇인지 깨달은 것입니다. 그때 사랑채 문이 열리며 혼례를 위해 미리 당도해 있던 신부 측 아버지가 굳은 표정으로 걸어 나왔습니다.
그는 이 모든 상황을 지켜보고 있었습니다. 그는 민석 도령을 향해 차가운 어조로 말했습니다. 내 딸을 겉만 번지르르 하고 속은 썩은 사내에게 보낼 수는 없네. 미물인 나무 토막조차 귀하게 여기지 않는 자가 어찌 사람을 귀하게 여기겠는가. 그는 단호하게 파혼을 선언하고는 뒤도 돌아보지 않고 대문을 나갔습니다. 최 부자는 바닥에 주저앉아 통곡했고 민석 도령은 자신의 오만함이 불러온 처참한 결과 앞에서 망연자실할 뿐이었습니다. 덕구는 소란스러운 최 부자댁을 뒤로하고 조용히 몸을 돌렸습니다. 그가 발걸음을 옮길 때마다 굽은 등 위로 쏟아지던 사람들의 멸시 어린 시선은 이제 경외심으로 바뀌어 있었습니다. 하지만 덕구에게는 그 어떤 칭송도 최부자의 뒤늦은 후회도 중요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난생 처음으로 자신의 두 발로 당당하게 땅을 딛고 서 있음을 느꼈습니다. 노승은 빙그레 웃으며 덕구의 앞길을 터주었습니다. 대문 밖에는 더 이상 눈보라가 치지 않았습니다. 구름 사이로 맑은 햇살이 내리쬐며 두 사람의 길을 비추고 있었습니다. 세월이 흘러 강산이 변하고 흉흉했던 최 부자댁의 이야기가 사람들의 기억 속에서 희미해질 무렵이었습니다. 깊은 산속 맑은 계곡물이 흐르는 양지 바른 곳에 작은 오두막이 하나 있었습니다. 그곳은 전국 팔도에서 모여든 사람들로 늘 북적였습니다. 아이들은 마당에 흩어진 나무 조각을 장난감 삼아 뛰놀았고 어른들은 숨을 죽인 채 한 노인의 손끝을 바라보고 있었습니다. 백발이 성성하고 등이 굽은 노인, 바로 덕구였습니다. 이제 덕구는 더 이상 마구간 귀신이라 불리지 않았습니다. 사람들은 그를 나무에 혼을 심는 장인이라 불렀습니다. 그의 손을 거친 나무들은 아픈 사람에게는 위로가 되었고 가난한 사람에게는 희망이 되었습니다. 덕구는 돈을 바라고 조각을 하지 않았습니다. 그저 자신을 찾아오는 이들의 상처받은 마음을 어루만지듯 나무를 깎고 다듬어 선물로 주었습니다. 그의 오두막 처마 밑에는 그가 깎은 수많은 목각 인형들이 바람에 흔들리며 맑은 풍경 소리를 냈습니다. 어느 따스한 봄날, 덕구는 갯마루에 앉아 조각칼을 내려놓고 먼 산을 바라보았습니다. 겨우내 얼어붙었던 계곡물이 풀리며 졸졸 흐르는 소리가 들려왔고 마당에 심은 매화나무에서는 꽃망울이 톡톡 터지며 하얀 꽃잎을 흩날렸습니다. 바람에 실려온 꽃잎 하나가 덕구의 거친 손등 위에 살포시 내려앉았습니다. 덕구는 그 꽃잎을 보며 환하게 미소 지었습니다. 굽은 등은 여전했지만 그의 표정은 그 어떤 귀인보다 평온하고 넉넉해 보였습니다. 그는 다시 나무 토막 하나를 집어들었습니다.
이번에는 무엇을 깎을까 고민하는 그의 눈빛이 어린아이처럼 반짝였습니다. 고통스러웠던 지난날은 거름이 되어 그의 손끝에서 아름다운 예술로 다시 피어나고 있었습니다. 세상의 편견을 넘어 진정한 자신을 찾은 덕구의 삶은 그가 깎은 나무처럼 단단하고 향기롭게 완성되었습니다. 훈훈한 봄바람이 그의 굽은 등을 따스하게 감싸 안으며 이야기는 끝을 맺습니다.